클러치 on off, 배전, auto jigging, 드랙 감기, 드랙 풀기, 무조건 감기. 길게 누르면 에스에이가 깜빡거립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프로그램은 일 미터에 인터벌 이 초에 다섯 번 감아 올립니다. 스위치는 인터벌은 아래쪽 스위치로 삼 초, 횟수는 위에 스위치로 삼 회 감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입력, 깜빡거림이 입력. 그런 다음에 드랙을 최대한 줄입니다. 안 돌면 여기서 이십일 미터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내리다 보면 이십일 미터가 아니고